지금 상당히 많은 축구 팬들이 juventus 선수단이 경기장에 들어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직 경기 시작 2시간 전인데도 선수단은 도착하지 않은 상태고요. 인근 호텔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각 오후 7시 59분인데요. 8시 경기 시작인데 아직도 juventus 선수단이 도착하지 않아서 이렇게 관계자들이 발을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지금 막 juventus 선수단을 태운 차량이 경기장 안쪽으로 이제 들어왔습니다.
관중 여러분, 오늘의 레츠골 퀴즈입니다.
Have you ever heard about the contractual agreement? But you at least play 45 minutes?
구독과 좋아요.